아, 근데 얼굴 왜 이렇게 빨갛냐?
흥분한 거 아니에요? 그 로봇 보고?
예? 아니 그걸
아니 그때 누나 보고 누나 보고.
예, <laughs> 누나 보고.
그거 그거
<laughs> 아 근데
아, 근데 아, 누나 누님의 빵,
흥분하셨다고요?
솔직히 예, 남자들은 메카 보면은 그쵸.
빵, 예. 네.
남자가 좋아하는 거긴 하죠.
그치?
거기다가 이제 아, 출격할 때 이제 또 보시겠네.
아, 메
예.
어우, 야, 이거 이게 힙업이 그냥. 예.
네, 아,
아, 메카를 보고 흥분하신 거죠?
예.
이 남자니까.
아, 예, 아, 예, 예.
아, 예, 남자라서
예,
아, 오케이, 오케이.
메카 보고.
예, 예. 아, 이.
Huh. This looks familiar. It's a Pyrogenesis strike.
Elysius initiated. Safety disengaged. Mind bridge activated. Injecting Corixium particles.
와우. <coughs>
Spheric reentry sequence. Incoming heavy assault from hostile Colossal Striker. Induced sword offline. Switch to energy autocannon. Charge energy autocannon to boost short-range damage. Enemy targets detected. Adjust manually to lock.
와, 어우, shit. 낭만 지린다. <laughs> 개재밌어 보이죠?
System overheating.
노잼이냐.
Rebooting system. Fluid armor depleted. Structural integrity at critical level.
Made it down with just the fluid armor. Can't believe I'm still alive.
Warning.
여자친구 없나요, 여기? 야, 잘 수 있네? 아, 이거 역캐를 했었어야 됐는데. 아, 너무 아쉽다. 여자 캐릭터 만들었어야 됐는데. 아, 이거 괜히 남자 캐릭터로 만들어가지고. 씨. 여러분들 꿀팁 하나 방출했습니다. 여자 캐릭터 만드세요.
아유, 로자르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지님. 아고, 재홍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재홍님 안녕하세요.
저는 루민의 지원가 하려고 괜찮나요?
네.
아니, 아니, 재홍님이 그 레전드 선수인데 그런 걸 하셔도 되나요?
아, 제가 좀 지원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서포터 좋아해가지고.
맞아요.
예?
제가 또 재홍님 아나 봤거든요, 아나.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육 대 육 모드 먼저 가는 건가요, 그러면?
네. 각자 뭐, 오, 재홍님 캐릭터가 좀 빡인데?
저는 컬러, 국뽕 컬러로.
아니, 이거, 어, 어, 이거, 아니, 보색, 아니, 보색을,
아니, 아니 재홍님 염색도 하셨네. 근데 재홍님이 또 저랑 파일럿이 같으시네.
아,
<laughs>
저도 이 누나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네, 누나 해야죠.
아,
예, 맞죠.
해야죠.
근데 제가 남캐 골랐는데 이게 그 스토리 그거 하다가 샤워씬 있는데 좀 후회되더라고요.
<laughs>
역캐를 골랐어야 되는데.
맞아요. 그 역해도 누, 깜짝 놀란 게 누나들도 그
<laughs> 네, 아니, 예,
아, 자,
샤워 다 하더라고요.
예, 아, 이게,
아, 그니까요.
어? 근데 트리케라가 근데 그것도 구매를 하셨었나 보네요?
네, 이게 탱커더라고요. 쉴드 딱 깔고 뭔가 다른 게임으로 치면 바스티온 느낌?
맞아, 맞아, 맞아.
저는 이제 두 분 앞에서 주제 넘는 행위지만 저격기로 한번.
네.
아, 어, 좋네.
뒤에서 좀 잘 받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이게 은신이 있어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 나루카미가.
네. <laughs> 여러분들 이거 절차 시작할 때 이거 보세요.
저는 뭐
나, 아, 그러니까
아, 이거 남캐는 또 아쉽겠다.
남캐 아무것도 없어요.
남캐는 그냥 저거, 이걸 보는 거야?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아, 이거는 좀.
좀 거시기 하네.
아, 이게 진짜 후회되네요. 예. 저 좀 낭만 있게 막 마치 제가 타는 것처럼 남캐로 했는데 아무 의미 없어요.
<laughs>
자, 출격합니다.
예.
<laughs>
출발 준비 완.
로자르님 따라다닐게요.
네.
예?
네.
일단 제가 맞아드릴게요.
그리고 호진님 만약에 물리시면 말씀 주시고. 네.
네.
아유, 저는 그냥 그 바퀴벌레 맨캐로 은신해서 잘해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슛.
어, 이거는 또 처음 해보는 맵이네.
<laughs>
이게 맵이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예, 어, 이것도 처음 해본 맵이네요, 저도.
예.
Autopilot can now be disengaged. Objective.
킬버드 할게요.
아킬라 개피.
예, 좀 개픽이네요.
네. 케어 가능합니다.
아유, 마무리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벌써?
알리네스 개피예요.
네. 맞춰놨습니다. 조금씩 지원 중.
오. <laughs> 네.
타고 개피. 타고 격추.
나이스.
Enemy secure key.
저 뒤에.
나이스.
예.
아니, 우리가 그냥 이기는데?
어우. 예.
그러게, 너무 좀, 아, 네, 우리 너무 멤버가 무자비하긴 하다, 이거.
아, 이거는 뭐 어쩔 수 없긴 하다.
예?
Sufficient ammo. Shields on.
하늘의 팔콘? 어? 스테고 어디 갔지?
잠깐 뭐 연막 같은 거 썼는데? 어, 사라졌어요.
그러게요. 갑자기 시야에 사라졌어요.
뭐야 이거?
아킬라.
하늘에 있는 아킬라 잡는 중.
스테고 나왔어요.
Generate at point C.
아킬라 진짜 필.
저 개피예요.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개피예요, 저.
네.
네. 봐주는 중, 봐주는 중.
Energy low.
도망가는 중. 걸렸음. 진짜 필인데.
알리네스 진짜 필.
에?
아, 죽었고.
바로 앞에. <laughs>
알리네스.
열심히,
알리스 죽어서 뭐 하겠다고.
누구세요? 아예 궁 썼다, 궁 썼다, 궁 썼다.
열심히 저격 중.
<laughs>
하늘의 루미네.
Secure key. Intercept now.
계속 봐주는 중.
예.
네네.
오, 너무 아프다.
제가 열심히 은신해서 잘 살아볼게요.
아우.
Engine out.
네.
하늘의 아킬라.
야.
Insufficient engine output.
어, 왜 이렇게 딱딱해, 이 녀석.
팔콘 떨궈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우리 한 번밖에 못 잡았네.
팔콘, 팔콘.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힐 좀 부탁드릴게요.
팀장님 발견했다. 예?
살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봐주는 중. 오, 너무 아프다.
아, 저건 적 루미네구나.
지금 우리 로자르님한테 다 모이는 중, 애들.
잠깐만, 음, 저 다 꼬였어요.
예, 저리 저도 보는 중, 보는 중.
완전 개다굴 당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laughs>
저도 옆에서 쏘고 있긴 한데 큰 도움
살려주세요.
계속 케어하는 중.
안 되는 중.
아니, 씨발.
어, 너무 아프다.
이거 그냥 말뚝딜 할게요, 그냥. 모두 받고.
오케이, 오케이.
네, 저도, 저도.
알리네스 개피.
봐주는 중.
알레스, 아니, 벗겼다, 벗겼다, 알레스 벗겨졌다.
얘 궁 썼어요.
하늘에?
저 때리고 있다,
Out of range.
이건 뭐야?
알리네스.
예? 또 벗겼다.
나이스.
아, 이게 튼 거구나.
At point C in thirty seconds.
계속 기술 써가지고 갑바 쓰는 거예요,
어.
예, 뒤, 뒤에서 계속 쏘고 있긴 해요.
얘.
아, 안 되겠다. 그냥 붙어요. 어, 이거 이놈 갑옷을 몇 번 입는 거야, 얘들.
아, 얘 왜 계속, 아, 몇 번이, 몇 번 입는 거야, 얘.
그러니까 얘 몇 번 입는 거야.
<laughs>
아니, 자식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야, 세 번 먹혔는데? 얘 뭐야?
그러니까 이거 뭐 하는데 갑옷이? 아, 이게 교란하는 거구나.
아, 그만 때려, 씨.
오케이, 오케이. 봐주는 중.
예, 저도 그쪽 보는 중.
알리네, 알리네스 계속 칼로, 오케이, 나이스.
아, 아니, 이번에 진짜 잡았다, 진짜 잡았다.
Fired from
우리 재홍님 피가 너무 없는데 괜찮나? 자일도 되나요?
죽을 것 같긴 해요. 예, 잘 되긴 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견제해 드릴게요.
살짝.
예?
어, 루미니 왔다, 루미니 왔다.
네. 어휴.
제 앞에.
스테고, 스테고 필.
오케이.
Pulse Storm.
잠깐 이거 뭐 펄스 스톰이 왔다는데 우리 들어가야 된다 이거.
Enemy carrier down. Key intercepted.
음. 어, 뭐 이런 건 자기장 이거 적이랑
어, 이거 근데 너무 안 보인다, 이제는.
그러니까
아군이 구분이 안 돼요, 지금.
네.
제 앞에.
누가 우리 팀이지? 일단 쏴볼게요.
그러니까.
일단 쟨 적이야.
일단 쏴서 막 튕기는 느낌 나면 이거 적인 것 같은데.
<laughs>
어디 어디 이때는 좀 스나가 별로네. 이게 그 오토 락이 안 돼요.
야, 이거 팀이야. 그만해. 야, 팀인데 가고 계속 칼질하고 있네.
Shield key generated at point B.
뭐야?
아, 그러니까 아 찾았다.
아, 야, 야, 팀이라니까.
둘이 원 찾았어요. 오케이, 거기구나.
아니, 아니, 얘 뭐해?
Warning.
아니,
Enemy secured key.
에? 아 이거 우리 팀이라고!
Intercept now.
아니 맞지도 않는데 칼질하고 있어, 얘.
이 자식 뭐하냐고 이거.
업로드를 해야 되겠다.
아, 나 터지겠다.
해주는 중.
나이스.
해주는 중, 해주는 중.
오케이. 저도 안전지대 재홍님 저 힐 좀.
Return. E I C
어, 잠시만요.
네?
ended.
어, 여기 같이 옆에, 오케이. 해주는 중.
Target out of range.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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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네.
네, 갑바 입었어요, 알리네스.
<laughs>
또 볼게요.
아니, 누나, 누나는 안 나오나?
그러게 저 갑옷만 누나가 나오질 않네.
<laughs>
팔콘.
하고 개피.
오케이.
닦고.
아니, 처음에 완전 이기는 줄 알았는데.
Victory!
바로 잡히네.
그러니까.
예.
아 아니 아니. 아니 이거를 아니 재홍님 힐러로 이렇게 먹으셨네?
Enemy down.
어떤 거 먹었어요?
엠브이피 드셨는데요, 재홍님이?
예?
V P.
아니 영영이삼 뭐야?
역시 레전드.
어, 뭐야?
Need a hand?
어, 그러네?
죽은 적이 없으시네.
Couple extra.
네? 어시스트 스물세 개요? <laughs>
그러니까 영영이십사. 저도 이런 말씀 드려요.
예.
저도 가족 사진 나왔습니다.
예.
베스트 공격으로.
와, 힐러의 정석이네, 힐러의 정석.
아. <laughs>
아니, 아니 이거 가족 사진에 팀장님만 없으시네.
그러니까, 아니, 로자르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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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쉴드만 벗겨가지고 이게 참, 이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아, 오케이.
이 팀 케라가 참, 네.
그거는
아, 근데 얼굴 왜 이렇게 빨갛냐?
흥분한 거 아니에요, 그 로봇 보고?
예? 아니 그걸
아니, 그때 누나 보고, 누나 보고.
예, 누나 보고.
그거 그거
<laughs> 아, 근데
아, 네, 누, 아, 누나, 누님의 빵,
흥분하셨다고요?
솔직히 예, 남자들은 메카 보면은 그쵸.
빵, 예. 네.
남자가 좋아하는 거긴 하죠.
그치?
거기다가 이제, 아, 출격할 때 이제 또 보시겠네.
아, 네.
예. 지금
어우, 야, 이거, 이게 힙업이 그냥, 예.
네, 아,
아, 메카를 보고 흥분하신 거죠?
예.
이 남자니까.
아, 예, 아, 예, 예.
아, 예, 남자라서 메카
예,
아, 오케이, 오케이.
보고.
예, 예, 아, 예, 예.
아니, 로자르님이 봐야 되는데. 아, 이거 아쉽네.
저 지금 서브컴에 틀어놓고 보고 있었습니다. <laughs>
<laughs>
방풀했어요.
Aquila! Let's go get 'em!
아, 이게 저격을 하고 있는데 일단 이런 느낌이네.
그죠? 그 제자리에서 계속 쏘기만 해야 돼가지고.
예.
알리네스 로브 벗기는 중.
응?
또 너냐? 알리네스 죽여!
<laughs> 알리네스 벗었고.
아, 큰일 났다. 나 연료 다 썼다.
벗겼고.
In combat zone. Fire control system unlocked.
트리케스 개피긴 한데.
와.
예, 깔 수가 없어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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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트리케라 개피.
그니까. 아,
어, 개피긴 해.
트리케라 개피.
오케이. 저도 지금 출격 다시 준비 중.
한 발만, 한 발만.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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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딱 끝냈다.
<laughs> 이겼어, 이겼어,
아, 뭐야, 이겼어요?
오케이!
이겼어.
잡았어, 잡았어요.
아, 나 죽어 있었는데 이걸 이겨?
예, 아, 딱 잡았어요,
<laughs>
아, 이거를.
트리케라.
어, 이번에는 로자르님만 베스트 공격이야.
오.
아, 그러니까 저희 둘이 없네요.
<laughs> 그러니까 아, <laughs> 아, 죽어가지고.
재훈님과 저희만. 아니, 씨.
아, 메시마크도 한번 해볼까요? 저희 새로운 모드 나온 거.
메시마크? 좋죠. 그게 새로 나온 모드라는데?
네. 네. 거기서 파밍해가지고 나가서 쓸 수 있대요.
저도 어제 이제 메시, 음. 어, 맞아요. 저도 어제 메시마크 해봤는데, 뭐 이렇게
네.
네.
주워가지고 인벤토리로 이제 제 인벤토리로 보내고 막 계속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뭐야?
저기, 그, 저희 약간 여섯 시 방향에 그,
그리고 이쪽 철수 지점 B 쪽에
Incoming Corite storm.
저 녀석? 오케이.
아까 잡은 거.
네, 하나 있어.
이게,
오케이, 오케이.
일단 줄 수도 있어서.
이게 죽으면 다 떨구니까 메시 모드에서는 최대한 안 죽어야겠다, 그죠?
그러니까요.
네.
아, 그리고 이제 각자 이제 마무리 멘트 치셔야 되는데.
아니, 저희 벌써 마무리 멘트 시간이에요? 나 뭐 오 분 한 줄 알았네.
그러니까 아니 한 판 더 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러면은 한 판만, 한 판만 더 할까요?
<laughs> 마무리.
네, 아, 뭔가 좀 <laughs> 재밌는데 이거 한 판만.
아, 그러니까 아니, 다들 뭐 괜찮으시면은 저는
네, 저는 다른 메카도 좀 해보고 싶어서.
그러니까 저도 방금 새로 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안 했으면 슬펐을 것 같아.
네. 그러니까.
뭐, 야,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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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 시작할게 그냥. 아, 일단 시작할게.
예, 예.
아, 아, 눌러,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저 일단 강화도
일단 시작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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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으니까.
Weapon not
개피, 개피.
우후.
하늘에 있는 거 개피.
예.
unavailable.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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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laughs>
오케이.
아, 장전 엄청 오래 하네.
한번 까볼까?
Stabilizing.
에?
아이고.
어, 저희 바로 왼쪽에 펄스 스톰 촉진 이 분 남았다.
Stabilizing.
저 부수죠?
어, 저 부수러 가죠.
예?
나이스.
Shoot it down!
핑 찍어놨습니다. 저 핑 처음 찍어봐요.
<laughs>
네, 부셨습니다.
부쉈습니다.
나이스.
예. 좀 아쉬운 거는 이거는 부숴도 먹을 게 없네.
아, 그러네.
와, 이거 가까이서 보니까 개 커 보이네?
예, 밑에 뭐 주렁주렁 달고 옵니다.
예. 아이고, 이거 떨구나? 다 떨궜다.
아, 이렇게. 오?
아, 깠어요?
밑에 큰 거.
큰 놈?
예, 큰 놈, 큰 놈, 쉴드 감긴 큰 놈.
에? 왜 나지? 왜 따라오지?
<laughs>
<laughs> 야, 아이고, 아파.
뛰었다.
씨. 야, 야.
<laughs> 어, 뭐야, 저거.
아, 왜 나만 노리나? 휘리는 돈을.
아니, 어, 엄청 도는 중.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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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가두네.
어, 가둬버리는데, 뭐야?
어, 야, 뭐야?
어, 이제 가뒀는데요?
어, 좋네.
야, 이거. 야, 엠신공 뭐예요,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좋은데요? 아니,
예. 아니, 씨.
아니, 가두는 거 맞나, 이거?
어, 저 바보 되는데, 그냥?
아, 뭐야, 쟤는.
아, 재능 미쳤다, 이거.
점프 뛰면.
어, 아니, 쟤는 뭐야?
<laughs> 아니, 가두는 게 되네?
로켓. 아, 이렇게. 아.
Stabilizing.
확실히, 어, 뒤에 임페르노 트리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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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있다, 있다, 스카레이더, 스카레이더. 왔다, 왔다,
잡았어,
어, 왔다, 왔다,
왔다.
물렸어,
저, 옆에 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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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물렸어, 물렸어, 씨파.
옆에 있다, 옆에 있다.
물렸어, 물렸어,
잠깐, 나,
확인, 확인, 확인.
물렸어.
아, 너무 아파.
물렸어, 물렸어, 트리케라.
에?
예.
트리케라부터 죽이면 좋을 것 같아.
예, 예, 이거 에너지 관리 잘해야 돼, 우리.
예, 트리케라 쏘는 중.
트리케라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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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쉴드 까졌다.
나 근접할게, 근접할게.
근접, 근접, 나이스.
어, 칼로 칼질하는 중, 칼질하는 중, 나이스.
트리케라 개피? 나이스.
Nice, nice, nice.
그 다음 어딨어?
그 철수 지점 쪽에 임페르노.
위에, 위에, 위에. 스칼레이더.
어, 쟤네 친다. 이거 파밍이에요, 먼저.
오케이, 오케이.
어, 예, 먼저 드세요.
파밍하고 가죠.
호진님 드세요,
예.
네.
호진님 드세요. 괜찮아, 괜찮아.
아, 드세요. 두 분 드셔도 돼요. 저 위에서 저격하고 있을게요.
그러면, 네, 거지입니다.
네, 파밍하시고.
네.
오케이, 거지 확인.
<laughs> 시간 얼마나 됐어요, 저희?
<laughs>
저희 한, 어, 뭐야? 아니, 한 시간 사십 분이 넘었는데요?
어.
음.
아,
오버해버렸는데요, 저희.
아니, 시간이 금방 가네.
오케이.
예.
아니, 뭐, 제,
나가시죠.
네.
오케이, 가, 저도 가겠습니다.
네.
뭐, 사람 왔어!
와, 씨팔!
어, 뭐, 팔콘 왔다, 팔콘!
야, 이 새끼들아!
사람 왔어요, 사람!
아,
사람 죽여, 사람 죽여, 사람 죽여.
에?
이 새끼들이. 팔고 개피?
에? 팔콘의 임페르노?
에이, 그래도 얘들아, 이 대 삼은 아니지. 죽어야겠지?
그러니까 이놈들, 아이고.
정신 못 차리지?
밑에.
잡았습니다.
다 커, 다 커.
밑에 임페르노.
아, 다 커.
밑에 임페르노 라스트.
새로 나게.
자식이 말이야, 정신 안 차려?
정신 못 차리지, 얘들아.
일로와,
그래,
어?
임마.
임마. 우리가 사람이 많은데, 임마.
아이고야. 전리품 챙겨가죠?
어디?
에?
네. <laughs> 아니, 보라박스 다섯 개!
<laughs> 야!
아, 그래요?
아니, 얘, 아니, 얘, 보라박스 두 개나, 씨!
와, 뭐야. 아, 자, 잠깐만.
<laughs> 와, 얘 미쳤어, 아이템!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어, 근데 저희 자기장 진짜 나가야 된다.
이거지.
이거 말 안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미니맵.
예, 이거 진짜 나야 돼.
가야 돼.
오케이.
<laughs>
아, 근데 이 친구들도 대안이 없었는데 그냥 온 게 여기였던 거야, 탈출구가.
어? 예, 예, 그러니까요. 이제 어땠는지 이런 거 얘기하고, 예, 마무리하죠.
그쵸.
그러면. 그럼 우리 호진님부터 한번. 네.
아, 저부터요?
<laughs>
아, 아.
네, 네, 네.
예, 아, 예.
아, 스타트를 한번. 네.
저는 일단은 개인적으로 일단 좋았던 점은 제가 이런 원래 메카물도 처음 하고 원래는 화면 좀 돌아가는 게임에 멀미가 좀 심한 편인데 생각보다 재밌어서 그런지 멀미도 좀 덜했고, 아니 진짜 시간
네. 네. 음.
음.
가는 줄 알고 몰랐는데 그게 또 재밌다는 그런 반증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쵸, 그쵸, 그쵸.
어, 너무 재밌었다. 진짜 갓게임이었다.
오늘 또 두 분이랑 같이 해서 되게 재밌었고요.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할 정도로 진짜 엄청 재밌고, 제가 또 로봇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제 프라모델 모을 정도로 또 로봇 좋아하고 하는데, 어, 완전 엄청 몰입했고, 삼 인칭이잖아요.
오.
티피에스인데 확실히 멀미가 덜한 것 같고,
제가 이 게임을 한 육 개월 전쯤에 유튜브로 봤을 때는 저도 어지러, 어지러움을 좀 느끼면서 봤거든요. 근데 막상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직접 플레이해보면은 어지럽지 않을 거예요. 그만큼 뭔가 몰입감이 좋고, 그 다음에 좀 메카 게임에 이런 메시마크 모드가 솔직히 파밍하는 요소를 넣을지는 몰라가지고 이게 좀 너무 좋은 점이지 않나. 다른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사람을 잡는 데 있어서 더욱더 아이템 파밍하면서 도파민을 느낄 수 있으니까 너무 잘 만든 것 같고, 저는 엄청나게 만족을 한 게임이라 일단 메시마크 모드 <laughs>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약타라는 게 도파민이 <laughs> 장난 아니긴 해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예. 그게
근데 진짜.
재홍님 말씀이 진짜 맞는 게 사실 그냥 싸우는 모드만 있었으면은 좀 금방 사실 질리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어.
별 다섯 개.
음, 진짜 별 다섯 개.
네, 어,
이번에 생긴 거니까.
여섯 개, 여섯 개.
네. 그것
<laughs>
여섯 개.
때문에 시, 예,
더, 더 드리겠습니다. 여섯 개. <laughs>
오케이.
진짜 시간이 순삭돼요. 진짜로 그거 하게 되면.
진짜로.
감사합니다. 이제
아,
아유, 같이 해서 영광이었습니다. 다들
네, 진짜 재밌겠습니다.
아, 제가 영광에서 저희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뭔가 좀 이렇게 메카몰이긴 한데 모여서 이렇게 또 있으니까 좀 아기자기하게 좀 귀엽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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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 팀 킬 되는 거 아니야?
<laughs>
Always do it on my own, so I gotta get through it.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o love what I'm doing. Never give up, never slow, till I finally prove it. Never listen to the no's, I just wanna keep moving. Keep my head.